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팔월 팔일 오후 다섯 시 십오 분입니다. 자, HB테크놀러지 한번 또 살펴볼 텐데요. 오늘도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금리 인하 시기 전에 마지막 조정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오늘 다시 한번 네, 조정을 받고 마무리가 됐습니다. 코스피는 이제 이천오백 선까지 열어놓고 코스닥은 칠백삼십 선까지 일단 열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구간에서 위아래로 좀 계속 흔드는 이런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지금 전망하고 있고요. 미국 금리 인하 기간 전에 정말 이 마지막 조정 구간이라고 생각하시고 지금 잘 버텨내고 저가 매수를 하시, 해 놓으신다면 충분히 앞으로 좋아질 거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굉장히 지금 HB테크놀러지도 중요한 지점에 와 있다 라고 말씀을 지난번에도 해드렸죠. 어제도 말씀을 드렸었고, 자, 일단은 이 사월 상승 이전의 주가로 다시 한번 지금 되돌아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천칠백오십 원 선 기준으로 횡보를 할 것이냐, 여기를 이탈시키면 사실상 이천이백오십 원까지도 사실 열려 있어요. 지난 월요일에 이천사백칠십 원까지 빠져 내려오면서 이천오백 선 이탈의 모습까지도 보여줬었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이 이천칠백오십 원을 지키지 못하고 이천오백 원까지 빠지면 빠진 만큼 추가적으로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이천이백오십 원까지는 사실 열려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사월 이전에 사실상 이제 이렇게 돌파 시도가 나오면서 상승, 상승이 나와줬기 때문에 충분히 다시 되돌아간다라고 했을 때는 이천이백오십 원까지도 빠져 내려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말씀드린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이천칠백오십 원 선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 거니까 지지가 잘 나와주면서 위아래로 횡보할 것인지 꼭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시간의 거래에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고 있습니다만 뭐 큰 폭의 하락은 아니니까 크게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만한 수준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항상 말씀드리지만 유리기판 검사 장비 뭐 굉장히 중요하죠. 유리기판은 그야말로 미래의 신사업이다 라고 하는 것은 여전히 여러분들이 유효하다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지금 유리기판의 도입이 오히려 더 빨리 지금 진행이 돼야 돼요. 뭐 저의 개인적인 생각까지도 포함을 시키면 지금 미국 에너지부의 이야기에 따르면 지금 전력망에 추가적인 투자를 한다라는 이야기가 추가적으로 나왔는데, 데이터 센터 및 재생가능 전력을 지원하기 위한 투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우리가 여기서 또 주의 깊게 한번 또 봐야 되는 것은 바로 요 내용이거든요. 깨끗한 전력이 더 많은 곳으로 도달할 수 있도록 전력망을 확장한다라는 겁니다. 그만큼 지금 앞으로의 이 에이아이 시대, 전기차 시대, 최첨단 시대에서 가장 지금 중요한 것은 결국 전력이에요. 전력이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특히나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운영해야 하는 빅테크 입장에서는 이 수익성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막대한 전력을 사용을 하다 보니 결국에 이제 막대한 비용을 지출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지금 현재로서는 존재한다라는 것이고, 앞으로는 전력을 효율화 시켜야 수익성 역시도 개선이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빠르게 유리기판의 도입이 필요하다라는 거고, 결국은 수율이 낮은 게 단점이기 때문에 이제 검사 장비가 크게 수혜를 받게 된다. 에이치비엠 역시도 마찬가지죠. 지금 에이치비엠의 시대인데 결국은 이제 검사 장비 수혜라는 거예요. 수율 경쟁이니까. 마찬가지로 유리기판 시대에 있어서도 당연히 수율 경쟁이기 때문에 검사 장비가 핵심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유리기판 도입 시기까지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투자를 이어나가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국내 증시가 올라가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 바로 이 금투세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아직까지도 이 금투세 가지고 참, 이 도입을 해야 된다. <laughs> 그죠? 금투세 도입 기조 유지. 부자 감세에 불과하대요, 금투세 폐지가. 도입 기조를 유지를 하겠다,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금투세 유예 확정도 십일월로 미룬대요. 이렇게 어물쩡 어물쩡 가다가는 여러분들 내년에 그냥 바로 시행되는 거예요, 여러분. 끊임없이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누구 좋으라고 금투세를 시행합니까, 여러분들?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께 금투세 폐지 관련해서 동의를 계속 구하고 있습니다. 청원을 다시 진행하던지 자료를 모아서 그냥 사무실로 보내버리던지 둘 중에 하나 할 거니까 금투세 폐지에 동의하시는 분들 문자 한 번씩 남겨주셔서 꼭 좀 힘을 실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뭐 오는 게 있으면 가는 게 있는 거니까 꾸준하게 또 수익 종목 열심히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 어, 매수 매도 내가 언제 해야 될지 모르겠다. 여러분들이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고민하고 찾아보고 공유하도록 할 테니까 구독해 주시고 상단의 번호로 구독 문자 한 번씩 남겨주시면은 매일같이 꾸준하게 솟아날 종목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급등주도 급등주고 이번 달 크게 또 수익 한번 또 만들어 가셔야죠. 세 배 달성 예상 목표 종목 공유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 문자 한 번씩 남겨 놓으시면 되겠습니다. 매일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잠깐 보여드릴게요. 일단 상한가 검색기는 사용 가능하신 분들 요청하시면 보내드리겠습니다. 상한가라고 문자 주시고 소통방은 초대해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월 팔일 오전에 이제 역시 휴마시스 이렇게 공유해 드렸습니다. 이 소통방에도 올려드리고 문자 메시지로도 이렇게 한 번 더 보내드리는 거니까 이중으로 보내드리기 때문에 확인을 못할래야 못할 수가 없겠죠. 확인만 잘 하셔서 그대로만 매매하시면 여러분들 수익 꾸준하게 따라올 겁니다. 어제는 이제 피플바이오 이렇게 또 장 전에 공유해 드렸었죠. 그럼 자, 이 두 두 종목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휴마시스인데요. 보시면은 오늘 이천이백 원 근처에서 시작했습니다. 그죠? 장중에 강하게 반등이 나와주면서 애초에 매도 목표 잡아드렸던 기준 가격 이천육백 원은 달성이 됐죠. 그래서 위쪽으로는 자율적으로 매도하시면 됩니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와주면서 수익이 만들어졌습니다. 잡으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어제 잡아드렸었던 피플바이오 같은 경우에는요, 어제 이제 상한가를 달성했는데 막판에 풀리면서 한 십 퍼센트 정도 하락이 나왔습니다만 오늘 또 추가적인 상승이 나와줬었기 때문에 충분히 이틀 동안 해서 삼십 퍼센트 수익이 달성이 됐죠. 어제 매도하신 분들도 수익이고 어제 매도 못하신 분들 역시도 오늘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와줬으니까 충분히 매도하실 수가 있었습니다. 이게 꾸준하게 뭐 지금 장이 이런 상황이지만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은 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뭘 사야 될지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고민하고 공유해드리니까 채널 구독해주시고 상단의 번호로 구독 문자 한 번씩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주가로 돌아와서 굉장히 지금 중요한 기준점이다 라는 겁니다. 이천칠백오십 원 선이 아시겠죠? 여기를 좀 잘 지켜주면서 위아래로 이렇게 흔든다면 아래쪽에서 매수를 진행하시면 된다라는 거고요. 이탈이 나와서 추가적인 조정이 나온다면 이천이백오십 원까지 지켜보면서 여기서 이제 이 차 매수, 이렇게 이제 분할로 매수를 진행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일 차적으로 이천칠백오십 원을 잘 지켜주는 게 중요하니까 이제 내일 하루 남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미국장이 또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이천칠백오십 원을 지켜주느냐 이탈시키느냐 또 결정이 될 수 있으니까 잘 한번 또 지켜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주는 이제 내일 하루 남았고요. 다음 주가 사실 굉장히 이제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생산자 소비자 물가지수, 칠월 고용 동향의 소매 판매 산업 생산지수까지, 옵션 만기일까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한 주니까 다음 주 역시도 이런 거시 경제 지표들 꼭 확인하시면서 대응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발표가 되면 되, 되는 대로 네, 다뤄드릴 거니까 네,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결국은 이제 이 미국의 경기 침체 우려 이런 부분들이 아직까지 현재 진행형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월가에서는 이 연준의 공격적 금리 인하를 해야 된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는 있지만 긴급 인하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글쎄 뭐 이렇게 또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인데, 골드만삭스 씨이오가 어제 이야기를 했죠. 미국의 경기 침체는 없을 것이다. 건전한 조정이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는 있지만 사실상 지금 실업률이 올라가고 고용이 둔화되고 있는 이런 모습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경기 침체가 이루어지면서 물가가 또 안 잡혀버리면 스태그플레이션이라고 하죠. 지금 이것까지도 경고하고 나서고 있는 지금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 칠월에 한 차례 금리 인하를 했었어야 했다. 이렇게 지금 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구월에, 구월에 영 점 오 퍼센트 인하하는 거를 높게 전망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연준의 대응이 사실상 실망스럽다라는 평가도 많고요. 미국의 대선 지금 현재 해리스 부통령이 이 주 만에 지지율에서 트럼프를 앞질렀다라고 하는 이러한 소식입니다. 이제 일론 머스크가 또 트럼프를 지지하고 반대로 지금 해리스를 까내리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전기차, 이차전지 섹터 조금은 네, 걱정이 됩니다. 하지만 우리는 금리 인하라는 이 이벤트를 보고 가고 있는 거니까 지금부터 잘 준비를 한다면 분명히 여러분들 결과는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여러분들 하반기 대시세 이거 관심을 꼭 가지셔서 큰 수익을 만드셔야 되는 거니까 꼭 참여하셔서 단돈 뭐 백만 원, 이백만 원 좋습니다. 참여한다는 게 중요한 거니까 꼭 잡으셔서 여러분들 큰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잡으실 수 있어요. 자, 이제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연말까지 이십 배 폭등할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 이제 준비하셔야죠. 그죠? 최근에 제가 계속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자, 섹터별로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이차전지, 에이아이 반도체, 바이오, 전력 에너지. 기대 수익률은 열 배에서 이십 배입니다, 여러분들. 아, 이십 배 갈 때 적어도 열 배는 먹어야 되고, 열 배 갈 때 적어도 다섯 배는 먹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죠? 목표 수익률 확실하게 여러분들 이끌어 드릴 거니까 섹터별로 준비했습니다. 최근 들어서 이제 계속 뭐 투표도 제가 하고 있고 여러분들의 의견을 계속 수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희망하시는 섹터로 다 제공해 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반드시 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상반기에 일단은 뭐 대시세를 제가 오픈할 수는 없는 거고 간단하게 좀 크게 크게 먹었던 거 한 번씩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반도체 쪽 관련해서 제주 반도체입니다. 자, 매수 가격 칠천이백 원에서 칠천오백 원 사이에 작년 연말 십이월 사일에 요렇게 잡아드렸어요. on-device 에이아이 저전력 메모리 반도체 글로벌 top 투 기업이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럼 제주 반도체 한번 잠깐 볼게요. 제주 반도체 뭐 여러분들도 다 알고 계시겠지만 작년 십이월부터 엄청나게 상승을 해줬죠. 자, 바로 요때입니다, 여러분들. 요때. 자, 그래서 십이월 오일 이제 요날 이제 잡아드렸거든요. 요날부터 요날부터 잡아드리기 시작해서 얼마나 올랐습니까, 여러분들? 이때 기준으로만 하더라도 거의 뭐 다섯 배가 올랐어요. 다섯 배가. 바닥부터 몇 배 올랐다? 열 배 올랐습니다. 열 배.
이해되시죠? 그래서 매도는 언제 드렸습니까? 보게 되면 일월 이십이일 제주반도체 다섯 배 수익으로 매도를 했다라는 거예요. 이십이일 날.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반도체 쪽 요렇게 진행했고요. 자, 엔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차전지 전해액이죠? 이차전지 섹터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캠 역시나 제주반도체와 같은 날인 십이월 사일에 매수가 칠만 원 이하로 잡아드렸어요. 자, 보겠습니다. 매수가 칠만 원 이하 기억하시고 엔캠 칠만 원 이하예요. 칠만 원 이하. 자, 요 날이죠. 이제 십이월 작년이니까 조금 옮겨서 십이월 칠만 원 이하. 요 날이거든요. 요 날, 그죠? 칠만 원 이하. 저가 육만 칠천백 원입니다. 쭉 올라가줬잖아요. 쭉 올라가줬잖아요. 다섯 배예요. 얘도 역시. 그죠? 다섯 배. 역시나 엔캠도 잡아드렸어요. 중장기 종목 매도해라. 매수가 대비 사 점 오 배입니다. 사 점 오 배. 이월 이십일 화요일날 정리했습니다. 엔캠 시원하게 또 수익 봤잖아요. 그죠? 자, 최근에 바이오 쪽 하나 알려드리면 오월 팔일 수요일날 이오플로우 사천육백 원 이하 요렇게 공유해드렸잖아요. 그죠? 단기적으로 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엄청난 급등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자, 이오플로우 한번 볼게요. 이오플로우. 제가 영상을 또 계속 찍어드리고 있기 때문에 다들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보이시죠? 사천오백사십 원, 사천육백 원 이하고 쫙 올라가주면서 네 배입니다. 네 배. 단기 동안, 단기로. 이해되십니까? 이거보다도 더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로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들. 준비했으니까 좀 확실하게 여러분들 이렇게 큼직큼직한 수익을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올해 유종의 미를 거둘 하반기 연말까지 이십 배 폭등할 이 대시세 종목 섹터별로 준비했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꼭 준비하셔서 큼직한 수익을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상단의 번호로 대시세 요렇게 문자를 남겨주시면 되는데, 섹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되어 있죠. 원하시는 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요렇게 입력하시고 대시세 요렇게 남겨주시면 돼요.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셔서 함께 하시고 연말까지 큰 수익 꼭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